안녕하세요. John Chung입니다. 오늘 십이월 이십이일 stimulus 협상을 포함한 미국 경제, 정치 등 시사 관련 업데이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어제였죠. 이십일일 월요일 저녁에 이 구천억 불에 달하는 stimulus package가 상하원, 양원을 통과했습니다. 오늘은 그 내용들 구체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너무 좋은 내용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 제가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또 너무나도 많은 내용들, 거의 오천 페이지가 넘는 그런 방대한 양의 분량이다 보니까 모든 것들을 다 다룰 수는 없겠다 생각했고요. 특히 우리가 직접적으로 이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 직접적으로 누리는 혜택이 아닌 다른 것들은 좀 쳐내고요. 우리가 직접 혜택을 보는 뭐 실업수당이라던가 피피피 그리고 어, stimulus check 관련된 이런 내용들을 중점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요. 오늘도 저희 커뮤니티 채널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제가 항상 뭐 이 말씀을 드리죠. 그러면서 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라는 거를 시작할 때 또 그리고 끝날 때 말씀을 드리는데요. 오늘 같은 정보는 정말 많은 분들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제공되는 정보를 가지고 또 많은 분들께서 직접 그런 혜택을 많이 많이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은 분들께서는 또한 구독해 주시기를 권유드리고요. 그리고 like 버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 이 영상이 전달되어서 그런 분들이 또한 어, 혜택을 어, 누릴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stimulus package라고 되어 있죠. 크게 여섯 가지로 나눴는데요. 특히 이 내용은 알아둬야 할 부분은 이건 입법부가 통과시킨 법의 내용이고요. 이에 대해서 행정부에서는 구체적인 시행안을 마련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특히 실업수당이나 피피피 같은 경우는요. 뭐 노동부죠. Department of Labor. 그 다음에 피피피 같은 경우는 행정부 산하의 이 에스비에이에서 구체적인 그 시행안들을 발표한다는 거. 지난번 CARES Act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과정들이 기대된다라는 것 먼저 말씀드립니다. 그럼 하나하나 살펴보죠. 첫 번째로 stimulus check 관련된 내용인데요. 거의 천육백육십억 불이라고 하는 예산이 할당이 되어 있다라고 하죠. 그러면 관심 가질 만한 사안으로서 아래 질문들을 볼 수 있을 텐데요. 하나하나 보죠. 언제 받게 되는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일 차 체크 지급, CARES Act에 따라서 천이백 불 체크 지급 받을 때보다 더 빨리 집행이 될 것이라고 어, 발표가 되었고요. 그래서 특히 그 자동이체, direct deposit을 하는 경우에는 다음 주부터입니다. 십이월 이십팔일 주인데요. 그때 바로 집행하겠다라는 그 재무부 장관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체크라던가 아니면 debit card의 형태로 받는 경우에는 다음 달 십오 일까지는 지급을 완료하겠다라는 그런 어, 발표가 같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얼마씩 받게 되느냐? 육백 불씩 받는 거고요. 그리고 일 차 때와의 차이라고 하면 물론 개인당 천이백 불에서 육백 불로 줄어들었다라는 차이는 있고요. 여기에 추가로 또 dependent한테 지급되는 것이요. 육백 불입니다. 일 차에서는 오백 불이었었죠. 육백 불이 되고요. 그리고 자격 요건으로서는 법이 통과되는 시점에 바로 어제였겠죠. 십칠 세 미만이어야만 이 dependent child로서의 자격을 확보한다라는 그런 내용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금액이 과세되느냐 비과세되느냐 또한 관심일 텐데요. 이 stimulus check 금액은 과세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이 소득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싱글이었을 경우에는 칠만 오천 불 연소득 이내였을 경우에 전체 금액을 받는 거고요. 그리고 그 금액이, 소득 금액이 늘어날 경우에는 그러니까 팔만 칠천 불까지 phase out이 되고요. 팔만 칠천 불을 넘어서게 되면 아예 받는 금액이 없겠다라는 얘기죠. 부부 공동신고의 경우는 이 금액이 십오만 불 그리고 십칠만 사천 불을 넘어서게 되면 전혀 받지 못한다라는 게 되겠고요. 그리고 이와 같은 소득을 산정하는 기준은 이천십구 년도의 소득액을 기준으로 어, 지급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만약에 이천십구 년도 때 이 소득이 너무 높아서 이와 같은 그 기준을 만족하지 못해서 어, 지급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만약 내가 이십 년도, 이천이십 년도 세무신고를 할 때 이 소득 기준을 만족하게 되면 그때 혜택을 누릴 수 있다라는 거죠. 이 역시도 일 차 CARES Act 때의 benefit 산정 기준과 마찬가지 규정이 적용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도 세금 신고를 할 때 tax refund의 형태로 지급이 반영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또한 많이 받았을 때 반납할 필요가 있는지에 대한 내용인데요. 많이 받았다 하더라도 반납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천십구 년도 때 이 소득 기준을 충족을 해서 이 금액만큼 지급을 받았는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소득이 너무 높아졌어요. 그렇다고 하면 받은 금액 다 토해내야 되는 거냐? 그런 거 전혀 아니라는 거고요. 그 다음으로 Social Security number가 없는 경우, 이 부분도 역시 문제였었죠. 지난번 그 CARES Act 일 차 지급의 경우는 만약에 가족 중에 이 Social Security number가 없는 그런 배우자가 해당이 된다면 social number가 있는 배우자까지도 못 받게 되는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일 차 때와 가장 큰 차이인 거고, 이건 어떻게 되냐면 만약에 한 배우자는 뭐 social number가 없고 아이틴 넘버가 있고 다른 배우자는 social number가 있다고 하면 그와 같은 상황에서도 모두 불임되는 게 아니라 다른 가족 구성원들은 혜택을 받는다. 즉 social number가 있는 가족 구성원들은 social number가 없는 구성원의 존재에도 불구하고 받게 된다라는 것이고요. 또 주지할 만한 내용으로서 이 내용이 일 차에도 소급해서 적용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일 차 때 이와 같은 이유로 인해 전혀 그 아무도 지급받지 못한 그런 상황이 있었다면 소급해서 이 혜택을 누릴 수 있다라는 얘기니까 결국 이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도 세무신고를 할 때 일 차에 대해서도 그 혜택을 소급 적용해서 tax refund의 형태로 혜택을 보게 된다라고 보실 수 있겠죠. 그리고 사망인들의 수령 자격에 대한 부분도 어, 지난번 CARES Act 때, 어, 다소 뭐 좀 문제가 됐었던 사안인데요. 이에 대해서 이번 법은 정하기를 이천이십 년도 이전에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이전에 사망한 경우에는 수령할 자격이 없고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사망한 경우에는 수령할 자격이 있다라고 언급하네요. 그리고 이 stimulus check에 대해서 차압이 가능한지, 보통의 경우는 뭐 tax refund를 차압하는 게 일반적이죠. 그러나 이번 그 이 차 stimulus check에 대해서는 차압할 수 없고 다만 이 child support에 대해서만 어, 납부하지 않은 경우에 이 금액에 대해서는 차압이 가능하다라고 언급합니다. 이상이 일 차 stimulus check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으로 실업수당에 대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죠. 지금 내용에 대해서는요, 일단 삼백 불입니다. 주당 삼백 불 지급하는 거고요. 그리고 자격은 자영업자와 독립사업자 그리고 파트타이머도 모두 포함됩니다. 지난번 이 CARES Act에서의 피유에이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 다음 십이월 이십칠일부터 지급이 시작되는 거고요. 그리고 waiting period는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십일 주가 연장이 되는 거니까 이 경우 어, 십이월 이십칠일 기준에서는 삼월 십사일까지 지급이 되는 겁니다. 사실 이 내용은요, 원래 이 피이유씨가 있었죠. 삼십구 주 지급하는 거였잖아요. 기본적으로는 주정부에서 제공하는 이십육 주 플러스 그 다음에 십삼 주를 연장해줬던 게 지난번 CARES Act에서 나왔던 피이유씨였었고요. 여기에 십일 주를 더 추가해주는 그 내용이 이번 실업수당의 내용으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토탈 오십 주를 지급해주는 거고요. 만약에 내가 첫 실업수당을 수령했던 시기가 금년도 삼월 십사일 이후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면 사월 오일까지 수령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확보해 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전에요, 행정명령에 따라서 피마에서 지급해주는 삼백 불 연장이 있었죠. 그때 조건으로서 주정부에서 백 불 이상 받아야만 혜택을 누릴 수 있다라는 그런 조건이 있었는데 이거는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것 언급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어, 중요한 것이요, 추가의 백 불 베네핏이 생겼는데요. 이게 무슨 내용이냐, 어떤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거냐라고 했을 때 이 내용은요, 대상은 급여 소득자이면서 동시에 자영업을 같이 하는 사람입니다. 뭐 예를 들어 내가 급여 생활도 하지만 동시에 내가 side job인 거죠. 다른 쪽에 어떤 사업을 통해서 별도의 소득을 얻어내는, 얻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 대상이 될 텐데요. 기존의 규정은 어떻게 됐었냐면 어, 급여 기준으로 나오는 실업수당의 자격을 확보한 사람들의 경우, 즉 마-, 바꿔 말하면 유아이를 받는 경우에는 피유에이, 이 자영업에 대해서는 내가 소득을 얻지 못하더라도, 내가 실직 상태에 소득이 줄어드는 그런 상황이 되더라도 추가로 누릴 수가 없는 그런 내용이었었죠. 근데 새롭게 나온 규정에서는 이들에게 혜택을 주겠다라는 거고요. 결국 이 급여 소득자이면서 동시에 자영업을 같이 하는 그런 사람들이 급여 소득을 잃어서 유아이를 받는 경우에 추가 혜택을 주겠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그 말은 삼백 불 기존에 받는 이 혜택에서 추가로 백 불의 혜택을 줄 수 있다. 백 불까지의 혜택인데요. 이 구체적인 방안, 이 백 불 혜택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행이 될지에 대한 것은 해당 주의 결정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어떻게 하느냐? 어떤 사람이 천 불의 월급을 받는 사람이고요. 또 천 불의 기타 자영업을 통한 월소득이 있었다라고 치죠. 그러면 이 사람은 유아이, 그러니까 천 불의 월급을 받는데 이거를 뭐 퇴직을 해서 못 받게 된다 그러면 유아이를 받는 거잖아요. 그리고 유아이를 받게 되면 피유에이를 같이 받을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이 사람은 천 불의 월급을 받았기 때문에 유아이를 예를 들어 백십오 불을 받는다라고 쳐요. 주당 백십오 불을 받는다고 치죠. 그리고 이 사람이 위치한 그 주에서 최대 유아이 금액이 뭐 이백칠십오 불인데, 근데 급여 소득이 천 불이라서 말하자면 낮아서 최대 이 유아이 금액을 수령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랬을 때 만약에 이 사람이 급여 소득이 천 불이고 자영업 소득이 천 불이 아니라 급여 소득으로 이천 불을 다 받았더라면 유아이가 백십오 불이 아니라 이백삼십일 불을 받을 수 있었을 텐데 그렇게 못 받는 거죠. 결국은 이와 같이 mixed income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불이익을 보는 건데요. 이와 같은 불이익을 줄여주겠다라는 게 새롭게 나온 그 백 불 추가 혜택의 내용인 거죠. 그래서 이 방침에 따라 구체적인 규정은 주정부에게 맡기겠다라고 언급이 되어 있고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여기 해당이 된다라고 하면 본인이 이 그 해당 주에서 충분한 혜택을 누리게 되는 것을, 어, 확인하셔야겠죠. 자, 이상이 실업수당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럼 세 번째로 피피피 론에 대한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행정부의 집-, 집행기관에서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이 나오는 것들이 여러 개가 있을 텐데 그중에 대표적인 게 아마 피피피 론이 될 겁니다. 지난번에도 마찬가지였었고요. 지난번 일 차 피피피에서도 마찬가지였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별도의 영상으로 또한 준비되는 대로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나온 법에서, 어, 다루고 있는 사항들을 살펴보면요. 자격 요건에 대해서는요. 두 가지로 나뉩니다. 일 차 피피피를 수령했던 사람들 그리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로 나누는데요. 아마 많은 경우, 더 많은 경우가 일 차 피피피를 수령한 그런 분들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만 일 차 피피피 수령자의 경우의 자격을 살펴보면 삼백 인 이하 사업장이어야 하고요. 그리고 일 차 피피피 자금을 모두 사용했거나 또는 사용할 예정인 그런 사람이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조건으로서 이천이십 년도에 어느 분기, 사, 사분기 중에 한 분기라도 전년도 동분기 대비, 어, 수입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 감소했어야 한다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첫 신청자일 경우에는요, 삼백 인 이하 사업장이 아니고 오백 인 이하 사업장이 여전히 유지가 되고요. 반면 요식업이나 숙박업의 경우는 좀 특수한 요건이 적용이 되는데요. 그 사업장당 삼백 인 이하라는 그런 조건이, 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그 밖의 조건으로서는 일반 그 에스비에이 론을 받는 데 있어서 섹션 세븐 에이의 eligibility 규정이 있는데요. 그 규정을 충족하는 경우 이 차 피피피를 신청할 자격이 됩니다. 이 밖에 확인할 사항으로서 십오만 불 이하를 지원할 경우에는 지원 절차가 상대적으로 더 가-, 간소하게 적용이 될 거라고 하고요. 이 내용에 대해서는 물론, 어, 에스비에이에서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이 나오겠죠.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피피피에 있어서 이 비용이 공제된다라는 그런 사항입니다. 일 차와 다르다라는 건데요. 이 내용은 특히 일 차 피피피를 받은 분들께서는 숙지하고 계셔야 되는 내용이고 저도 예전 영상에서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던 건데요. 뭐냐면 내가 피피피 자금을 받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 만불을 받았다고 치죠. 만불을 받았을 때 이거를 적정 그 해당이 되는 자격을 갖춘 비용으로 쓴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 이거를 탕감을 받는 거죠. 갚지 않아도 되는 건데 내가 실제 지출한 이 금액 만불을 어, qualifying expense로 지출을 했는데 이거 역시도 비용 공제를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굉장히 큰 관심이었었고 입법부의 어떤 의사 그리고 또한 여러 이익단체 뭐 에이아이씨피에이 그러니까 전미 공인회계사 협회라고 하죠. 이와 같은 이익단체에서는 피피피에 사용된 자금 역시도 tax deduction을 해줘야 된다라는 그런 어, 요청을 했으나 아이알에스에서는 그렇게 해주지 않겠다라는 게 최근까지, 바로 최근까지, 지난달까지에도 적용되었던 그런 입장이었는데요. 이번 입법 과정에서 이 피피피 loan에 대해서도 비용 공제를, tax deduction을 해주도록 하자라는 것을 입법화 시켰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요, 이번 이 차 피피피뿐만 아니라 일 차에도 소급해서 적용하겠다라는 것이 명문화되었으니까요. 이 말은 지금 일 차 피피피를 받은 분들 그리고 탕감을 받고 실제 집행하신 이런 분들이 내년도에 세금 신고를 할 때, 이천이십 년도에 대한 세금 신고를 할 때 이 비용에 대해서 공제할 수 있게 확정되었다라고 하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될 테니까요. 꼭 숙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요. 이아이디엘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거 역시도요, 굉장히 큰 혜택이 될 거라고 보여지는데, 아직까지는 이 입법화된 이 법의 내용에서는 아주 구체적인 것들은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에스비에이 가이드라인이 곧 나올 것이고요. 피피피와 마찬가지로 준비되는 대로 별도 영상으로 어, 구체적인 설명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이아이디엘 역시도 어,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갚지 않아도 되는 그 어드밴스 금액이 있고 갚아야 되는 금액이 있을 텐데요. 오늘 이 자리에서는 갚지 않아도 되는 금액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갚지 않아도 되는 금액이 두 가지 옵션이 있다고 하고요. 이 말은 이 어드밴스는 아시다시피 일 차에서는 종업원 일 인당 뭐 천 불씩 감안해서 만 불까지 열 명에 대해서 안 갚아도 되는 그런 어, 내용이었었죠. 이 내용이 두 가지로 세분화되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럼 첫 번째는 뭐냐? 자격은요, business owner로서, business owner라는 것은 자영업자, 독립사업자, 법인, 엘엘씨 모두 포함된다라는 거고요. Business owner로서 첫 번째 조건, low income area에 거주해야 됩니다. 각 지역에서 선정되어 있는 low income area의 거주, 거주 요건이라는 게 있고요. 이 부분 역시 별도 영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 사업으로부터의 소득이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되었어야 한다는 그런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요건을 다 만족할 경우에는 그랜트 금액이요, 이 어드밴스 금액이요, 만불입니다. 종업원이 몇 명이냐 이런 것 아니고요. 그 business owner에게 제공되는, 말하자면 사업체에 제공되는 혜택이 만불입니다. 이렇게 결정이 될 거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어, 지난번 일 차에서의 이아이디엘 이 어드밴스와 비슷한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종업원 일 인당 천 불씩 받지 않아도 되는 그런 어드밴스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된다라고 하네요. 구체적인 가이드라인 에스비에이 가이드라인 준비된 대로 별도 영상으로 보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finding인데요. 우리가 피피피 일 차 피피피 받은 분들 꼭 아셔야 되는 내용으로서 우리가 피피피를 탕감할 때 이아이디엘 grant를 받은 것은 탕감액에서 빼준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었죠. 제가 이제 무슨 말씀을 드리려는지 아마 아실 것 같은데요. 차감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좋은 소식이죠. 그리고 이 내용은 이 차 피피피에 대한 내용뿐만 아니라 일 차 피피피에도 적용됩니다. 결국 지금 일 차 피피피를 받은 분들께서 탕감을 이제 신청하는 데 있어서 아, 내가 이아이디엘의 grant도 얼마 받았는데 이거는 탕감 못 받겠구나라고 생각했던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이분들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은 그와 같은 EIDL grant 금액, EIDL advance 금액도 탕감액에서 차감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굉장히 좋은 소식이고요. 여기까지 EIDL 내용 살펴봤습니다. Rental Assistance에 대한 부분도 살펴보면요. 어, 역시 이 건물주의 입장에서 내 세입자들이 렌트비를 못 내고 있다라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그런 분들, 또는 내가 세입자로서 렌트비를 못 냈거나 또는 못 내게 될 것 같거나 이와 같은 상황에 있는 분들, 또는 이 어떤 집 운영에 있어서 발생하는 이런 utility bill이라든가 home related expense를 납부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되는 이 모든 분들이 어, 관심을 갖고 보여, 보셔야 하는 그런 내용일 텐데요. 역시 구체적인 사안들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어, 나오지 않고요. 입법부의 가이드라인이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준비되는 대로 별도 영상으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만한 내용으로서는 현재 퇴거 금지 규정이죠. Eviction ban이죠. 이게 연말까지 연장되어 있는 것이 내년도 일월 삼십일일까지 연장을 하는 내용이 이 Rental Assistance 법안의 내용에 들어가 있고요. 이게 마지막이냐? 아마도 아니지 않을까라는 예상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새롭게 출범하는 바이든 행정부에서 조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이 추가 연장을 또한 제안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가 있다라는 말씀 다시 어, 추가로 드립니다. 그 밖에 여섯 번째로 여러 가지 이 세법상의 개정 사안들이 있는데요. 이 부분 역시도 굉장히 많은 또 우리한테 실제 관련이 되는 그런 사안들이 있다 보니까 오늘은 개괄적인 내용 말씀드리고요. 이 부분에 대한 것도 별도로 또 추가 설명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Earned Income Tax Credit하고 Child Tax Credit인데요. 이 내용은 뭐냐면 저소득층의 경우 Earned Income Credit이라는 것을 받을 수 있죠. 그래서 이 규정이 바뀌었다라는 내용인데요. 좀 technical한 내용이다 보니까 별도 영상으로 설명드리고요. Child Tax Credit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격을 갖춘 Qualifying Dependent Child에 대해서 세금 신고를 할 때 자녀 일 인당 크레딧 금액을 받잖아요. 근데 이 내용에 대해서도 어, 개정이 있다라는 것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Employee Retention Tax Credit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Employee Retention Tax Credit 기억하시는 분들께서는 지난번 CARES Act에서도 피피피를 못 받는 사람들 또는 피피피보다도 어쩌면 더 좋은 혜택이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 이 Employee Retention Tax Credit 자체에 있어서 자격 요건이 완화가 되었습니다. 말하자면 수입이 비즈니스로부터 나오는 수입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줄어들어야 된다라는 그런 요건이 칠십 퍼센트 이하로 줄어들면 된다라는 그런 완화된 규정이 적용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굉장히 주목할 만한 내용으로서 피피피와 원래는 같이 진행을 할 수 없었거든요. 피피피를 받으면 Employee Retention Credit을 할 수 없었는데 바뀐 법에 따르면 같이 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는 아마 또 아이알에스의 가이드라인이 나오겠습니다만 취지는 같은 금액, 같은 payroll 금액, 같은 급여 금액에 대해서 두 번 말하자면 혜택을 보는 그런 것은 어, 용납하지 않지만 제도 자체를 같이 누리는 것에 있어서는 allow를 해주겠다라는 게 지금 입법된 내용의 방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business meals deduction이라는 내용은 실제 언론에서도 많이 다뤄졌고 정치적으로도 좀 큰 이슈가 됐었는데요. 뭐냐면 이걸 뭐 three martini lunch라고 해서 원래는 우리가 그 사업 용도로 또는 비즈니스 lunch, business meal을 했을 경우에 사업 용도의 어떤 그 식사 비용에 대해서는 오십 퍼센트만 세법상, 세무상 어, deduction을 가능하게 해주는 게 기존의 규정이었는데 이걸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 deduction을 해주겠다라는 법이 나왔었고요. 이거에 대해서 뭐 여러 정치인들이 말도 안 된다, 이건 뭐 반대한다라는 그런 내용이었었는데 최종 법에도 포함이 되어서 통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타 어, medical expense, 뭐 우리가 에이지아이의 뭐 원래는 십 퍼센트를 넘는 금액에 대해서만 deduction을 할 수 있는데 이것도 칠 점 오 퍼센트로 다시 낮춰진 그런 완화된 규정의 적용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몇몇 사안들에 대해서는 별도 영상을 통해 어, 더 구체적이고 자세한 내용들 설명해 드릴 것이고요. 또한 이게 입법화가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구체화시키는 행정부, 뭐 에스비에이가 될 것이고요. 또 노동부가 될 텐데요. 이쪽에서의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이 나오는 대로 하나하나 또 업데이트 해드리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었기를 바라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와 같은 정보가 많은 분들께 전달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도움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